안녕하세요, 이정호입니다. 지금 이제 두 시가 가까우는데요. 어, 지금 그 동호회를 가는 중입니다. 하모니카 동호회. 이 하모니카 동호회의 성격은 그야말로 동호회예요. 그러니까 뚜렷한 지도자, 그러니까 선생이 없는 거죠. 스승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모니카를 조금 하시는 분과 함께 모여서 자유스럽게 하모니카를 부는 것입니다. 하모니카 자유스럽게 불면서 각자의 가지고 있는 특징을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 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 그 특징을 뭐해서 어, 서로 이렇게 나누는 거죠. 나누는 거죠. 그래서 배울 건 배우고 또 함께 어울릴 것은 어울리고, 어, 그것이 바로 그 하모니카 동호회의 특징인 것이죠. 근데 단점은 뭔가 하면 뚜렷한 리더자가 없기 때문에 어떤 게 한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성이 없어요. 그 때로는, 때로는 이게 지루한 좀 면도 있기도 하고, 예. 그래서 서로 정보의 한계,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있어서 요즘에 그걸 좀 보완하기 위하여 선생님 한 분 모셨습니다. 그 선생님은 이제 그야말로 봉사하시는 선생님이신데, 그야말로 봉사하시는 그, 어, 선생님이신데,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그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또 우리가 또 배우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런 동호회가, 그 하모니카를 이렇게 하려고 하면 그런 동호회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혼자서는 안 됩니다. 혼자서는 안 돼요. 혼자서 뭐든지 혼자서는 안 돼요. 그러나 또 동호회가 모든 걸 다, 이게 동호회만 쫓아다닌다고 해서 실력이 또 부쩍 느는 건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동호회와 그리고 개인적인 연습에 유여적절하게 이렇게 잘 조화를 맞아야 돼요. 제 생각에는, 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칠 대 삼, 즉 삼십 퍼센트는 레슨을 받고 칠십 퍼센트는 내가, 내가 연습해야 돼요. 네. 그렇지 않고서는 레슨만 많이 받는다고 해서 내 실력이 올, 어, 향상되느냐? 그렇다고만 볼 수 없어요. 레슨과 더불어 내가 그 레슨을 쫓아갈 수 있을 만큼의 연습이 필요한 것이죠. 네. 그 중간에 필요한 것이 바로 동호회입니다. 동호회. 그래서 오늘 그, 어, 동호회를, 어, 찾아가게 되는데요. 아, 그 동호회에 한번 그 동호회에 어, 한번 찾아가서 함께 하모니카를 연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아, 지금 차를 끌고 오면서 차를 끌고 오면서 하마터면 사고 날 뻔했어요. 하마터면 사고 날 뻔했어요. 아, 또 이 차가 또 그냥 들어가면 안 되네. 또 좀 지난번 열리더니만 이제는 또 안 열어주네요. 아, 아파트. 그래서 한번 눌러서 벨 눌렸습니다. 마침 주차장이 딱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이제 저, 어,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어요. 야, 이거 그러니까 지난주만 해도 막 뜨거웠었는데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아, 정말 하모니카 불기 좋은 그런 어, 계절이 돌아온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어딘가 하면은요, 아, 노인정이에요, 노인정. 그러니까 아, 노인정에서 하모니카 그 교수, 하모니카 동아리를 하게 되는데 한번 볼까요? 다 왔습니다. 바로 아파트 경로당 시니어 클럽. 여기에서 예, 예, 시니어 클럽 여기에서 어, 하모니카를. 자, 오늘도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